이천이십오 년 한국 칠십 인치 이상 TV 판매 상위 TOP five. 일. 삼성전자 네오 큐엘이디 칠십오 인치. 장점 미니 LED 백라이트와 에이치디알 십 지원으로 뛰어난 명암비와 색 재현력을 제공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브이알알, FreeSync 지원으로 게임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지원 육십 와트 스피커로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단점 고급 기능이 많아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습니다. 이. 엘지전자 올레드 이브이오 칠십칠 인치. 장점 OLED 패널로 깊은 블랙과 생생한 색감을 구현하며 돌비 비전과 에이치디알 십 지원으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G-Sync, FreeSync 지원으로 게임 성능도 우수합니다. 사 점 이 채널 육십 와트 스피커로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단점 OLED 특성상 번인 현상에 주의가 필요하며 가격이 높습니다. 삼. 엘지전자 큐엔이디 칠십오 인치. 장점 quantum dot과 NanoCell 기술을 결합한 큐엔이디 패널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FreeSync 지원으로 게임 환경에 적합하며 Y사 스피커 지원으로 무선 오디오 연결이 가능합니다. 단점 OLED 대비 블랙 표현력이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 삼성전자 크리스탈 유에이치디 칠십오 인치. 장점 합리적인 가격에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와 에이치디알 지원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스마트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점 고급 모델에 비해 명암비와 색 재현력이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오. 이스트라 쿠카 칠십오 인치 미니 LED TV. 장점 미니 LED 백라이트와 에이치디알 십 지원으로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브이알알 지원으로 게임 환경에 적합하며 구글 티비와 음성인식 기능으로 스마트 기능이 우수합니다.